가치투자 철학. 당신의 투자 목적은 무엇인가? 워런 버핏은 투자의 첫 번째 원칙은 돈을 잃지 말라이며 두 번째 원칙은 첫 번째 원칙을 절대로 잊지 말라는 것이다 라고 자주 이야기한다. 나 또한 모든 투자자들의 가장 중요한 목적이 손실을 보지 않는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는다. 이 원칙이 투자자들이 어떠한 종류의 리스크도 발생하지 않는 것을 뜻하는 것은 아니다. 돈을 잃지 말라는 것은 투자 포트폴리오가 수년 동안 원금의 상당한 손실에 노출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뜻한다. 개인적으로 가장 중요한 원칙이라 생각하고요. 돈을 잃지 않기 위해 가장 유의미한 것은 저가 매수죠. 돈을 잃지 말라는 것은 결국 복리 원칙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장기간 동안 투자하는 와중에 잃는 순간이 있으면 전체 수익률이 되게 낮아지거든요. 그래서 복리 원칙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돈을 잃지 말아야 하는 거고, 돈을 잃지 않기 위해서는 저가 매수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도 손실을 발생하기를 원하지 않지만 대부분의 투자자와 투기꾼의 실제 투자 행태를 보면 이를 입증할 증거를 찾을 수 없다. 우리 모두에게 잠재해 있는 투기적인 성향은 매우 강하다. 특히 다른 사람들이 이미 누리고 있는 것처럼 보이면 많은 투자자들의 공짜에 대한 기대감은 커진다. 다른 사람들이 탐욕스럽게 이익을 찾고 당신의 브로커가 따뜻따뜻한 신규 상장 주식에 대해 전화로 떠들어댈 때 잠재적 손실에 집중해서 생각하기란 어려운 일이다. 저도 이제 경험이 있는데 신규 상장 주식이 안 좋다는 거 알아요. 근데 이제 워낙 수익성이 좋아 보이니까 사가지고, 보통 신규 상장 종목 같은 경우 상장 전에 좀 재무제표를 예쁘게 만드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한 90% 정도는 신규 상장 종목을 매수할 경우에 이후에 하락을 경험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애초에 작정하고 원하다든지 그 상장한 그 주체들이 재무제표를 예쁘게 만들면 안 속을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신규 상장 종목은 안 건든 게 좋습니다. 그리고 다 투기적 성향이 있는 것 같아요. 이 투기적 성향을 얼마큼 컨트롤할 수 있느냐는 뭐 개인의 성향에 달렸는데, 그래서 자질이 중요한 거고요.
아무튼 저희 투자 목적은 결국 장기적으로 돈을 버는 거잖아요. 이렇게 우상향하게 자산가치가. 그러기 위해서는 돈을 잃지 않는 게 좋고, 그래야지 복리원칙을 활용할 수 있고, 이제 투기적인 성향은 누구든지 갖고 있거든요. 그걸 얼마큼 컨트롤할 수 있냐는 뭐 안 좋은 경험도 하고 좋은 경험도 하면서 점점 좋은 성향으로 바꿔가는 그런 것을 할 수 있도록 자기가 이제 컨트롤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나겠죠. 그래서 이제 책도 읽고 뭐 좋은 경험도 하고 안 좋은 경험도 계속 하게 해 나가는 거겠죠. 이따금 손실 회피 전략은 최근의 틀에 박힌 시장 인식으로 보면 이상해 보일지 모른다. 오늘날 많은 이들이 위험이 주식을 보유하는 데서 생기는 것이 아니라 가지고 있지 않은 것에서 더 크다고 생각하는 듯하다. 이런 생각의 연장선에 있는 것이 주식이 과거에 그랬던 것처럼 장기적으로 채권이나 현금보다 좋은 성과를 낼 것이라는 점이다. 인덱스 투자가 이러한 관점을 입증한 증거다. 많은 기관 투자자들이 항상 주식을 가득 담고 있는 경향이 있다는 것이 또 다른 증거다. 보통 주식을 많이 갖고 있게 되는데요. 근데 꼭 주식을 계속 갖고 있는 것보다는 너무 비쌀 때는 일부를 매도치고 이제 장이 하락할 때 대비해서 일정한 포트에 일정한 현금을 갖고 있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개념에 진실한 요소가 하나 있기는 하다. 주식은 장기에 걸쳐 채권과 현금보다 좋은 수익률을 올려왔다. 현금 흐름과 만기가 없기 때문에 주식은 태생적으로 채권보다 더 위험하다고 여겨졌고 기업 재무 구조에서 후순위로 여겨졌다. 하지만 특정 투자 대상의 실질적인 위험은 과거의 데이터로부터 결정되는 것은 아니다. 이에 대해 더 깊은 논의는 7장으로 넘기겠지만 실제 위험은 지불한 가격에 좌우된다. 충분히 많은 투자자들이 주식이 최고 장기 수익을 제공한다고 믿는다는 주장을 믿는다면 이들이 주식에 돈을 쏟아 부을 것이고 더 이상 좋은 수익을 제공하지 않는 수준까지 가격을 끌어올려 버릴 것이다. 자본 구조상 지분으로부터 발생되는 손실의 위험은 더 높은 가격을 지불함으로써 심화된다. 여기 하나 나오는데요. 주식 투자에서 가장 위험한 거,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저는 개인적으로 매수 가격이거든요. 그래서 이 지불한 가격이 싼 상황에서 주식을 많이 갖고 오랫동안 홀딩하면 좋지만 비싸게 사버리잖아요. 그러면 주식이 포트폴리오에 다 있으면 주가가 하락할 수도 있잖아요. 하락하면 그때 이제 살 수 있는 돈이 없잖아요. 그래서 주식에서 가장 중요한 건 어떻게 보면 전 매수 가격 생각하고 그 저자도 그걸 말씀한 거예요. 주식 투자에서 가장 리스크 있는 것은 비싸게 사는 거예요. 비싸게 사면 그만큼 물론 주식을 안 갖고 있는 것도 어떻게 보면 장기적으로 주가가 상승할 거니까 안 좋을 수도 있지만 그게 이제 비싼 가격에 갖고 있는 것은 더 큰 문제라는 것을 여기서 언급한 겁니다.
또 다른 일반적인 믿음은 위험회피가 투자 성공과 양립할 수 없다는 것이다. 이 관점은 높은 수익은 높은 위험을 수반해야만 얻을 수 있을 뿐 아니라 장기적인 투자 성공은 위험 회피보다는 위험을 찾고 그것을 따내야만 가능하다 본다. 반대로 왜 나는 위험 회피가 투자에 있어 가장 중요한 유일한 요소라고 믿는 것일까? 당신에게 $1,000가 있다면 두 배가 되거나 전부 잃는 동전 던지기 한 판에 돈을 걸겠는가? 아마도 그러지 않을 것이다. 당신은 모든 재산을 그 같은 도박에 거는 위험을 감수하겠는가? 물론 아닐 것이다. 엄청난 금액의 손실이 생활 수준을 훼손시키는 것에 비해 상하는 이익이 똑같게 생활 수준을 높여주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베팅할 사람은 많지 않을 것이다. 당신이 위험회피적인 대다수 투자자 중 한 사람이라면 손실회피 전략이 당신의 투자 철학의 초석이 되어야만 한다. 이후에 이제 복리 이야기를 할 텐데요. 이 많은 사람들이 위험을 안고 안아야만 높은 수익을 얻는다고 생각하는 그런 걸 지적했고요. 또 장기적인 투자 성공도 위험 회피보다는 위험을 안고 그것을 따내야만 가능하다고 본다. 이런 것을 일반적으로 생각하지만 그건 잘못됐다는 걸 말씀한 거고요. 일반적으로 이제 손실 많이 회피하려고 그러죠. 근데 투자에 있어서는 손실 회피 않고 위험을 안고 투자하려는데 그게 잘못됐다는 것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건 이제 경험을 통해서 깨달을 부분 같아요. 왜냐면 돈하고 관련된 거잖아요, 주식시장. 그렇기 때문에 돈이 왔다 갔다 하는 거기 때문에 손실 않고라도 위험을 안고더라도 돈을 벌려는 사람이 어떻게 보면 인간의 본능에 가까울 수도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제 그게 잘못됐다는 걸 지적을 한 겁니다. 탐욕적이고 단기적인 관점의 투자자들은 손실 회피에 따른 확고한 수학적인 이유를 놓쳐버릴 것이다. 복리의 효과는 완만한 수익이더라도 수년에 걸쳐서는 확실하게 나타난다. 그렇지 않다면 누구도 믿을 수 없는 터무니없는 말이다. 표일은 상대적으로 적은 금액이라도 복리 효과를 확실히 보여준다. 복리 효과는 단기적으로는 나타나지 않아요. 그렇지만 장기적으로 갈 때는 꾸준하게 이제 수익을 볼 경우에는 일정 기간 이후부터는 처음 원금에 비해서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난 걸 알게 되는 건데요. 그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표에서 나타나듯이 상대적으로 적은 수익률이라도 인내심은 당신의 순자산의 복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위치를 차지한다. 복리의 중요성으로부터 얻는 필연적 결론은 수년간의 투자 성공의 주요한 효과도 단 한 번의 큰 손실로 인해 한꺼번에 완전히 파괴되어 버릴 수 있고 이를 회복하는 것은 매우 어렵다는 점이다. 즉 투자자에게는 원금 손실의 상당한 위험을 무릅쓰고 변동성이 크거나 때로는 투기적인 이익을 얻는 것보다 하락 위험이 제한된 상태에서 지속적으로 괜찮은 수익을 얻는 것이 더 낫다.
예를 들면 놀랍게도 16% 연평균 수익률을 10년간 얻은 투자자가 9년간 20%를 벌고 10년째 15%를 잃은 투자자보다 더 많은 돈을 갖게 될 것이다. 복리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장기간으로 갈수록 더 수익이 기하급수적으로 늘고요. 복리를 이용하려면 중간에 있는 그런 투자가 없어야 돼요. 그런 말씀을 해드린 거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버핏은 복리로 자기가 돈이 버른다 했거든요. 복리로 자기 큰 자산을 쌓았다는 말씀을 자주 하시고요. 버핏이 정말 뭐 연으로 엄청난 큰 수익률을 거두진 않은 거예요. 않았고요. 실질적으로는 20% 전후로 해서 꾸준히 버는 거죠. 물론 어떨 때는 안 벌 때도 있지만 꾸준히 아닌 투자를 하다 보니까 복리 원칙을 활용하는 그런 투자가 된 겁니다. 그런 내용을 강조한 이야기 내용입니다. 개인적인 생각에 연 한 20% 정도 수익을 목표로 투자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1000달러 복리 가치하면서 이게 나왔는 표에 나왔는데요. 그래서 5년 되면 2.4배, 10년 되면 6배, 근데 20년 되면 38배거든요. 이게 보면. 그래서 이제 3700% 수익이 나는 거죠. 38배 되니까. 그래서 제가 나중에 이제 복리 그래프로 설명을 다시 자세히 설명해 드릴 텐데요. 연 20% 정도 수익률 목표로 하면 한 10년 되면 5배니까요. 1억이라면 뭐 6억 되는 거니까요. 괜찮은 목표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한 20% 정도 목표로 투자하길 권장해 드리고요. 뭐 30년은 좀 심하네요. 그렇죠? 그러나 이해는 가능하지만 경제 이익이 적음에도 불구하고 후자 패턴이 더 매력적으로 보이는가 보다. 후자에 속한 투자자는 10년 중 9년간 매우 뛰어난 성과로부터의 상당한 심리적인 이익을 얻으면서 시장 초과 수익률을 올릴 것이다. 만약 두 명의 투자자가 모두 자산운용 전문가라면 후자가 더 행복한 고객들을 갖게 될 것이고 더 성공적인 회사가 될 것이다. 이것이 왜 위험회피 전략이 대부분의 기관 투자자들에게 주요한 원칙이 아닌지를 설명해준다. 기관들 입장에서는 이제 수익률 높은 수익률 거둬주는 그 기간이 있어야지 환매도 안 들어오고 그러니까 물론 이런 위험회피 전략을 쓰다 보면 안 좋을 수 있지만 그 성과를 보이기 위해서 위험회피 전략을 안 쓰는 경향이 있다는 것을 저희 입장에서는 설명해 준 것 같습니다.
다시 언급하는 이 책의 테마 중 하나가 미래는 예측 불가능하다는 것이다. 경제가 얼마나 빨리 좋아질지 나빠질지, 인플레이션율이 얼마일지, 이자율과 주가가 오를지 내릴지 아무도 알 수 없다. 지속적으로 손실회피를 꾀하는 투자자들은 어떤 환경에서도 살아남아 번영할 수 있도록 포지션을 취해야만 한다. 불행이 당신을 찾아올 수 있으며 실수도 하게 될 것이다. 강물은 한 세기에 한두 번 강둑을 넘어오지만 당신은 매년 집에 대한 홍수보험을 들고 있다. 유사하게 우리는 한 세기에 한두 번 경제 침체나 금융시장 패닉이 나타나거나 미국 경제의 초인플레이션이 절대 없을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신중하고 현명한 투자자는 금융재앙이 일어날 수 있다는 인식하에서 자신의 포트폴리오를 관리해야 한다. 필요하다면 투자자들은 단기 이익을 기대하지 않거나 예측 불가능한 재난에 대한 보험료라고 치고 욕심부리지 않고 지나쳐 버릴 수 있어야 한다. 저자는 기본적으로 이제 보수적인 투자자인데요. 이게 미래와 예측 불가능한 전제, 미래 예측 하는 일 안 하려고 그래요. 그리고 미래 예측하는 게 장기적으로 볼 때는 자기가 볼 때는 이제 투자 수익이 들쑥날쑥 하게 되기 때문에 안 좋다는 걸 말씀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인플레이션이나 뭐 경제가 어떻게 될지, 이자율과 주가가 될지 예측하는 행위는 안 좋다는 걸 말씀하고요. 그래서 이제 손실 회피하는 투자자들은 포지션을 잘 취해야 되는데 불행이 항상 당신이 찾아올 수 있으면 실수도 하게 될 건 전제가 하는 거죠. 그래서 뭐 금융위기나 뭐 경제 침체나 최근에 있는 뭐 인플레이션 그런 것을 미리 대비하는 투자를 해야 된다. 그리고 단기적인 이익을 위해서 높은 주가에 있는 종목을 건들지 말고 이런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항상 겸손하게 꾸준한 수익을 날 수 있는 포지션을 취하는 게 장기적으로 볼 때는 좋다. 이걸 전제로 깔고 말씀드린 건데요. 최근 미국 상황을 보면 이 말씀을 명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손실 회피를 완전한 투자 전략이라고 할 수는 없다. 이것이 무엇을 매수하고 매도해야 하는지 혹은 어떤 위험을 수용할지 아닐지 알려주지는 않는다. 손실회피 전략이 투자자들로 하여금 포트폴리오 전부나 절반을 미 재무부 채권이나 상당량의 금괴를 보유해야 한다는 것을 뜻하지는 않는다. 대신에 투자자들은 세상이 기대 밖으로 또는 급격하게 변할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만 한다. 미래는 현재나 가까운 과거와는 완전히 다를 것이다. 투자자들은 어떠한 사건에도 준비되어 있어야만 한다.
저자는 그러니까 손실회피 전략을 쓰되 이게 완벽한 전략을 할 수 없고, 이게 뭘 뭐 매수, 무엇을 매도, 매수, 뭐 어떤 위험을 수용하는 이런 걸 설명하지는 않은데, 궁극적으로 이제 뭐 미래를 예측 불가능하기 때문에 항상 손실 회피한다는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매매하라는 걸 설명하고요. 항상 이분은 이제 보수적인 투자자니까 준비하는 자세로, 이게 결국 이제 저가 매매, 뭐 자주 매매하지 말고 이런 저가일 때만 매매하고 이런 말씀을 좀 어렵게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특정한 수익률을 얻는 것을 투자 목적으로 설명하는 우를 범한다. 불행히도 목표 설정만으로는 그 수익률을 얻지 못한다. 게다가 수익률을 얼마로 정하더라도 달성하는 것은 요원할 것이다. 연간 15%를 얻는 것을 원한다고 언급하는 것이 어떻게 그 수익률을 달성한 것인지를 알려주진 않는다. 투자 수익률은 당신이 얼마나 오래 열심히 일하느냐 또는 당신이 얼마를 벌기를 바라는가 하는 것과 직접적인 함수관계 있지 않다. 술을 파는 사람이 1시간은 추가 근무에 수당을 더 받을 수 있고 부품 조립공은 생산량에 따라 더 많이 벌 수 있다. 그지만 투자자는 더 열심히 생각하고 초과 근무를 한다고 더 높은 수익률을 얻는 것은 아니다. 그러지만 모든 투자자들이 해야 할 일은 지속적으로 엄격한 접근법을 훈련해야 되겠다는 걸 말씀드리고요. 지속적으로 엄격한 접근법을 훈련하고 따르는 것이다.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레 수익이 따라오실 것이다. 어렵죠. 이분은 이제 경험을 한 다음에 말한 거죠. 결국 목표 수익을 정한다고 이제 꼭 그렇게 된 게 아니니까 거기에 너무 연연하지 말고 대신 위험을 항상 회피하고, 이제 나중에 설명하겠지만 이제 잘 버는 기업에 사면 결국 당신이 원하는 수익률에 뭐 못 미치더라도 장기간 볼 때는 그 수익률에 근접할 거니까 위험 회피를 항상 하면서 이제 보수 투자라는 그런 말씀을 좀 어렵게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투자 수익률을 목표로 정하는 것은 투자자들을 하락 위험보다는 상승 가능성에 초점을 맞추도록 만든다. 증권 가격의 수준에 따라 투자자들은 미리 설정된 수익 목표를 충족하는 데 필요한 상당한 하락 위험의 발생에 직면해야만 한다. 재무부 채권이 6%의 이자율이라면 그 이상을 얻을 수는 없다. 30년 정부 채권의 이자율이 8%라면 이자율 하락에 따른 가격 상승을 통해 잠깐 동안 15%까지 연수익률을 달성할 수도 있을 것이다. 하지만 채권을 만기까지 보유한다면 수익률은 결국 8%가 될 것이다. 채권 같은 경우는 이제 정해진 수익률이니까 그건 얻을 수 있지만 이제 채권도 그 이상의 정해진 수익률 이상을 걸 수 없다는 것을 말씀하는 거고요.
주식은 높은 등급의 채권이 주는 현금 흐름처럼 확실한 수학적인 구속력은 없다. 예를 들면 주식은 만기나 만기 가격이 없다. 더구나 주식의 가치는 해당 기업의 성과에 궁극적으로 달려있기 때문에 주식 보유 가능한 수익은 꽤나 모호하다. 특히 주식의 보유자는 기업으로부터 현금 흐름을 받지도 않는다. 아마도 시장이 기업의 펀더멘털 개선을 가격에 반영함에 따라 추가 상승으로부터 수익만 얻을 뿐이다. 따라서 투자자들은 미래 주가를 예측하여 주식 투자를 통한 수익을 예상하는 경향이 있다. 주가는 예측 가능한 경향을 띠며 오르지도 않고 시간에 따라 불규칙하게 변화하기 때문에 어떠한 예측도 가능하고 정당화될 수 있다. 따라서 미래 주가의 예상치를 조작함으로써 일정 부분 요구되는 수준의 수익을 얻는 것을 예측하는 것도 가능한 일이다. 그러니까 주식은 채권과 달리 정해진 수익률이 없죠. 만기도 없고 만기 가격도 없고, 그리고 이제 주식이라는 것은 해당 기업의 성과가 좋으면 주가가 많이 올라오고 이런 거니까요. 그래서 주식 보유 가능한 수익은 꽤나 모호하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원화와 달리 현금 흐름, 기업 가치 현금흐름이 좋다고 해서 그 현금을 받지도 않으니까요. 시장의 기업 펀더멘털 개선에 따라 가격에 반영함에 따라 추가 상승의 수익만 얻을 뿐이죠. 그래서 이제 주가 예측을 하려고 많은 행위를 하죠. 그래서 이제 어떤 경우는 예측도 가능한 경우가 있죠. 수익이 이제 뭐 잘 나올 게 예측 가능할 수도 있죠. 수주를 받든지 그러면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근데 또 그에 부과해서 또 주가 예상치를 조작할 수도 있죠. 주가를 이제 수급에서 올리면서 조작할 수도 있죠. 그리고 또 그걸 예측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것도 이제 종목을 많이 보면 이거 이 기업까지 무관하고 올리는구나. 그거 너무 싸면 또 올릴 사람이 나타나는 것도 예측도 가능하고요. 그래서 이제 채권과 달리 주식이라는 게 구속력도 없고 불확정적이죠. 수익성이. 그런 이야기를 말씀드린 거고요. 그러나 장기적으로 주가도 채권보다는 느슨하겠지만 해당 기업의 성과에 연동된다. 현재 주가가 기초자산 가치에 의해 보장되지 않는다면 주가는 결국 떨어질 것이다. 과도하게 낙관적인 가정에 기초한 가격에 매수한 사람들은 손실을 보고 말 것이다. 주가도 결국 해당 기업 성과에 연동된다는 전제하에 주식 투자하는 거죠. 그래서 잘 버는 기업을 살려고 하는 거고요. 근데 이제 이게 가치가 보장이 안 되면 결국 주가가 떨어지게 되고, 과도하게 낙관적인 가정에 기초한 가격에 매수하는 사람이, 비싸게 매수하는 사람 있잖아요. 미래 실적 잘 나온다고 전제하에. 그런 사람들 뭐 제대로 안 나오면 손실 보는 거죠. 그래서 좋게 안 보는 거고요. 과도하게 낙관적인 가격에 매수하는 사람들을 안 보는 겁니다. 저자는. 투자자들은 탁월하고 합리적인 수치일지라도 요구되는 수익률을 목표로 정하는 것보다 위험을 목표로 삼아야 한다. 재무부 채권은 무위험 투자에 가장 가까운 것이다. 그래서 재무부 채권의 이자율이 무위험 이자율로 여겨진다. 투자자들은 언제라도 모든 포지션을 재무부 채권으로 채울 수 있는 선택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위험이 있는 투자 대상에는 무위험 대안보다 상당히 더 높은 수익을 기약할 수 있을 때에만 투자돼야 한다. 이것이 재무부 채권에 대한 투자 선호도를 표현한 것은 아니다. 오히려 더 우월한 대안들에 완전히 투자하는 것이 낫다. 그러나 위험이 부과된 대안들은 수익이 위험을 완전히 보장할 수 있을 때만 우월한 것이다. 저자가 지금 재무부 채권과 비교한 건데요. 위험을 없애는 걸 목표로 삼으라는 그 소리고요. 재무채권 원래 이제 무위험 투자에 가까운 거로 보통 여겨지잖아요. 그래서 이제 선택권은 있는데 위험 있는 투자 대상에는 무위험 투자 대상보다 더 높은 수익률이 기약할 때만 투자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더 우월한 대안들에 완전히 투자하는 것이 낫다. 그쵸. 그 수익률이 낮을 경우에는 오히려 그 재무채권이 어느 정도 수익률이 있으니까 그것보다 높을 때만 투자하지, 그것도 낮은데 투자할 가치는 없는 거고, 그런 말씀 한 거고요. 그래서 이제 위험이 부과된 대안들은 수익이 위험을 완전히 보장할 수 있을 때만 우월한 것이다. 그래서 좀 높은 수익률을 게임을 할 때에만 투자하라는 것이고요. 그건 어떻게 보면 기업 가치 증가 많이 할 종목을 사라는 것과 똑같고, 어떻게 보면 쌀 때만 사야지 비쌀 때 사면 오히려 리스크가 안게 되니까 그 안 좋다는 그런 말씀을 뭐 함축한 내용이긴 한데요. 대부분의 투자 접근법은 수익에 비해 투자하는 실질 위험의 평가나 손실의 회피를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다. 내가 아는 유일한 위험 고려 방법은 가치투자다. 6장에서는 가치투자에 대해 설명할 것이다. 7장에서는 중요한 토대가 되는 세 가지 주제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 것이다. 두 개의 장에는 손실회피 주제를 확장하고 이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을 고찰하는 내용이 들어있다. 그러니까 보통 일반 투자 방법이 대부분 위험에 대한 평가를 잘 하는 거죠. 손실 중요성도 평가 안 하고. 그래서 이 저자가 볼 때 가장 좋은 투자 방법이 가치 투자라는 거예요. 가치라는 것은 기업 가치라는 게 있고 그 적정 가격 있잖아요. 적정 가격. 그래서 이 기업 가치가 적정 가격보다 낮을 때 투자하는 거죠. 그게 이제 가치 투자고요. 경험해 보니까 그게 가장 낫더라. 대부분 투자 방법은 돈을 벌 수도 있지만 리스크를 절제 안 하고 자제 안 하고 투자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항상 가치, 기업, 회사하고 있는 가치와 시총이랄까 주가하고 비교해서 투자하는 방법인 가치 투자가 제일 낫더라. 이런 말씀을 한 거예요. 이번 장이 또 끝났네요. 수고하셨습니다.